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비엠 전국 일 위 YES토플의 박주영 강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아쉽게도 우리 챕터 일의 내가 바로 동사 마스터 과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라운드 오의 주제는 동사 네가 한 거냐 내가 한 거냐 편이에요. 느낌 오시죠? 수동태와 능동태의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다시 한번 복습해야겠죠? 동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로 한국말로 하면 뭐뭐 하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데 이 동사에서 여러분들 얘가 하는 건지 아니면 되는 건지 역시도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가 하는 건지 아니면 주어가 되는 건지에 대한 내용의 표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주어가 되는지를 왜 굳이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한 의문이 있을 거예요. 그냥 주어가 한다라고 하면 되잖아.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고 여러분이 많이 쓰시는 경우를 제가 두 가지 가지고 왔어요. 먼저 첫 번째는 주어를 모를 때예요. 여러분이 표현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주어를 몰라. 예를 들면 어? 방이 어지럽혀져 있네? 방이 어지럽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무생물이. 그러면 주어를 그럼 빈칸을 해놓고 넘어가야 되냐? blank 상태로 둬야 되냐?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영어 문장은 주어와 동사가 필수니까. 그래서 주어가 모를 때. 두 번째, 목적어를 굳이 주어 자리로 옮기고 싶을 때죠. 왜 옮길까? 강조하려고. 주어 자리로 목적어를 옮김으로써 강조해주고 싶을 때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자, 조금 이해되셨죠? 왜 쓰는지. 자, 그럼 이제 형태로 바로 넘어갈게요. 기본적인 문형부터 살펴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기본이죠. 예를 들어 I bake a cake. 나는 케이크를 굽는다라는 표현이에요. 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 케이크 입장에서 볼까요? 누가 구웠는지 몰라. 혹은 케이크 구워졌다라는 사실을 강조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주어 다음에 동사 형태가 바뀌어요. 어떻게? be 피피. 여러분 다시 뭐라고요? be 피피. 피피 형태가 무엇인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앞에 사 강에서 과거 분사에 대해서 살짝 언급하거든요. 그 부분 다시 보시면 되고 앞으로 분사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얘기할 편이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Anyway, 주어가 be 피피하다. 그래서 a cake is baked. 그런데 이때 by me를 쓰고 싶으면 쓰고 안 쓰고 싶으면 안 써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음, 중요한 건 뭐니까 케이크 구워진다. 뭐뭐 되다 라는 표현, 수동태가 살아나죠. 자, 그럼 여러분 이해가 되셨을 텐데 한번 응용을 해볼까요? 자, 여기 내가 나의 방을 치운다야. 누가? 내가. 그러니까 I, 누가 뭐 한다? clean. 무엇을? My room. 그대로 갑니다. 그럼 이때 누가 방을 치웠는지 몰라. 누가 방을 치운지 몰랐는데 너무 thank you한 경우죠. 내 방이 깨끗해져 있어. 아니면 내가 굳이 방이 깨끗해졌음을 강조해주고 싶다. 그럼 이렇게 가면 되겠죠?
A room, my room is cleaned. 되셨나요? 비동사 플러스 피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게 수동태가 정리가 됐어요. 물론 수동태에다가 시제를 합치면 또 다양한 모양이 나오긴 하지만 우리 일단 챕터 일의 마스터리 과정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게 라운드 일부터 라운드 오까지 전체적인 걸 봤는데 여러분, 이 다섯 강의만 제대로 이해했다 하더라도 동사는 그냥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다섯 강 모두 다 들으신 우리 학생들에게는 마스터 보이셨죠? 마스터 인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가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강의, 조금은 심화된 강의로 우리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